잠시 아침 풍경 보시고 얘기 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지금 해양 따라 올라가는 도로인데 여기는 유레카라는 도시예요. 지금 거의 지금 벗어났는데
와, 춥다 예뻐. 저 산속에.
지금 아침 안개가 산속에 쫙 펴서
그건 지금 불난 것 같아.
예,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지금 유레카라는 도시인데 캘리포니아 주에서 코스트코나 월마트가 있는 가장 북쪽 도시예요. 뭐 오른쪽은 모르겠고 저 왼쪽에서는 그래요. 해안 쪽으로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코스트코에서 기름 4.999 5불이죠. 0.1센트 부족한 5불. 5불 주고 넣었어요. 여태 코스트코에서 제일 비싼 게 4불 50이었는데 여기가 일반 시중은 한 5불 50 어라운드 돼요. 5불 60, 5, 5, 5.599 그렇게 되더라고요.
66, 6,
대부분 뭐 짜고 한 건지 가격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코스트코는 4.999, 0.1센트 부족한 5불. 그런데 여기 지금 이제 한 2시간 가면은 이제 오레곤주가 나올 건데, 오레곤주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세금이 없는 주예요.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서 놀러 오신 분도 오레곤주에서 이렇게 막 면세품들 많이 사가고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기름이 거기가 3불대더라고요. 내가 이제 정확히는 안 봤는데 거기 이제 그 오레곤주 첫 번째 코스트코 와서 기름 넣으려고 여기서 들렀어요. 딱 갈 만큼만 넣어갖고 갔는데 물론 중간에 관광지 들리다 보면 어쩔지 모르겠지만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, 가면서 말씀드릴게요. 처음으로 자다가 쫓겨났어요. 처음으로 자다가. 옛날에 한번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쫓겨난 건데 쫓겨난 것도 사실 아니지. 어떻게 보면 옛날에 초창기 때 저기 말씀드렸는데 해리즈버그 옆에 랭카스터라는 동네에 월마트가 있어요. 그때는 제가 이게 차를 밖에서 보면 누가 보더라도 아, 이 차는 자고 가는 차다, 여행자다, 그렇게 표가 나게 제 차가 세팅이 돼 있었어요. 이제 창 밖에다 은박지를 물론 안에서 붙였지만은 은박지, 그 차광막하는 은박지를 붙여놓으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 차는 더더구나 남바까지 캐나다 남바이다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자고 가는 표가 딱 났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큐리티가 너 잘 거냐 그래서 또 뭐 밤에 자다 쫓겨난 것보다 낮에 쫓겨난 게 나아서 그냥 잘 거다, 자고 갈 거다 그랬더니 안 된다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오늘 처음으로 새벽 2시에 막 문을 두드리더라고요. 그래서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이제 막 후라시로 비춰보더라고요. 비춰보니까 이제 왜 차에는 이제 이렇게 차에서 사람이 자면은 유리창에 쫙 결로가 생기거든요. 그래갖고 잘 안 보여요. 거기다 이제 안에 또 들여다보면 이렇게 이제 커튼으로 암막 커튼이 쳐져 있으니까 뭐 사람 있다는 거 다 그냥 알아요. 차 유리에는 이게 결로 생기지, 안에는 커튼 쳐 있지. 하도 깨우길래 알았다, 떠나겠다 그래갖고 떠나갖고 이제 여기 도시가 코스코에 잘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초저녁에 가서부터 자면은 상관없는데 한밤중에 새벽 2시 넘어서 가서 자기 좀 그렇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 카메라가 있잖아요. 시큐리티 카메라. 한밤중에 차가 자기 구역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냥 코스코에 길거리 잤어요. 도시가 큰 도시가 아니니까 잘 곳은 많이 있어요, 길거리에. 그래 어제 밤은 좀 비도 오고 그런데 조금 잠을 설쳤습니다. 여기 유레카라는 도시예요. 캘리포니아 북쪽에 있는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쫓겨났던 얘기 중에 빼먹은 게 있는데, 통상 월마트들의 시큐리티도 있어요. 월마트에서 잤는데 월마트 한 개밖에 없어요. 통상 월마트에도 시큐리티가 있는데, 이번 월마트는 어디가 있었냐면은 쇼핑센터 안에가 있어요. 쇼핑센터 안에가 있다 보니까 월마트 자체 시큐리티는 없었던 것 같고 쇼핑센터에서 운영하는 시큐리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걔들이 싹 돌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나가는 도중에 보니까 월마트가 아닌 지역에다가 주차해 놓은 트럭도 이렇게 쫓아내더라고요. 근데 월마트는 사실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쇼핑센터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나오다 보니까 자고 가는 차 하나도 안 보이긴 안 보이더라고요. 자, 당분간 계속 바닷가로 갑니다. 101번 도로 자체가 바닷가로 가는 도로예요. 어이씨.
아, 가려서 나중에 다시 찍겠습니다. 아, 저 산 위에는 지금 눈 왔어요. 어젯밤에 요새 지금 며칠 동안 비가 왔는데, 여기 지금 눈 오고 왼쪽은 구름에 바다에 그렇습니다. 아, 저희가 지금 내일 크레이터 내셔널 파크 오레곤에 있는데 거기 갈 예정인데 거기 날씨가 어쩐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눈이 와 있는데, 아, 파도가 엄청나요. 지금 오른쪽은 lagoon이고,
1km 앞 좌회전.
이 사람들은 낚시하나? Redwood National and State Park 아쿠마이. 야, 저기 멋있습니다.
좌회전.
저희는 지금 레드우드 내셔널 파크에 왔어요. 캘리포니아 북서쪽에 있는 겁니다. 유레카에서 한 30분 올라온 것 같아요. 자, 보시겠습니다. 여기는 토마스 헤이 쿠첼 Visitor Center, Redwood National and State Park네요. 야, 여기는 아까 보셨던 그 visitor center인데요. 토마스 뭐 쿠첼 visitor center입니다. 여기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. 아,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. 또. 자, 달려가서 지금 좀 높은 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안 보여서. 자, 이 경치가 이렇습니다. 파도도 지금 엄청 세고요. 오, 여기 나무가 엄청 커요. 근데 원래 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돼 있던디.
여기는 redwood national park예요. 와, 저 나무는 겁나 크다. 자, 뭐 여기서 봐봐야 하늘도 안 보이고. 이게 redwood는 아마 나무 속이 빨가다 해서 redwood인 것 같아요. 예, 잘라갖고 하는 거 보면 다 빨갛더라고요. 나무가 엄청.
우회전.
네, 여기는 뭐 제 생각입니다만 크게 볼만한 건 없을 것 같고, 그냥 나무 큰 게 많다. 겁나게 큰 나무가 있다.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또 희한하게 생긴 나무도 있긴 있습니다. 이게 뭐 곰팡이 피었는지 이끼가 낀 건지. 자, 저기 이정표가 아니라 뭐가 있으니까 한번 봐보겠습니다. 숲속에 무지하게 큰 나무도 있긴 하네.
목적지 도착.
좌우지간 큰 나무들 많습니다. 날씨가 한 3일 전부터 비가 와갖고 지금 조금 그래요. 어디 빅 트리가 있다니까 얼마나 큰지만 확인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오니까 내리지도 못하고. 역시 여기 태평양 바닷가는 뭐 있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내리질 못해요.
자, 바닷가 풍경 한번 보시고. 네, 여기는 아직까지 캘리포니아입니다. 지금 오레곤까지는 제 생각에 한 20, 30분 남은 것 같아요. 네, 캘리포니아 거의 북쪽 끝인데 역시 북쪽으로 올라오니까 그렇게 고지대가 아닌데도 지금 이렇게 눈이 있어요. 요새 며칠 동안 저 아래쪽 계속 샌프란시스코 위쪽으로 비가 왔는데 이쪽 북쪽으로는 이렇게 눈이 왔나 봐요. 네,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직 캘리포니아입니다. 이제 오레곤 국경, 오레곤 border. 바로 이 뒤에가 터널이 한 개 있어요. 이쪽으로. 이 터널 지나면은 바로 이제 오레곤입니다. 날씨도 지금 춥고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위로. 여기가 콜레 뭔 터널이던데 그 rest area요. 자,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, 저희들은 잠시 후에 이제 캘리포니아를 떠나서 오레곤주에 들어섭니다. 오레곤주, 워싱턴주 지나면은 캐나다가 나옵니다. 저희들은 이제 캐나다 들어갈 때 밴쿠버 아일랜드로 시애틀에서 페리 타고 들어갈 예정이에요. 자, 지금 border를 막 지납니다. Welcome to Josephine County. 어쩌고 저쩌고. 근데 왜 저희 오레곤주 무슨 카운티만이에요? 근데 오레곤 간판 안 나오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은 주. 그건 또 중간에 다 돌아서 두 개 남은 건 아니고 앞으로 갈 주가 두 개 남았다는 얘기예요. 저기 간판 나오네. 자, 오레곤주 간판 보시고 가시겠습니다.
하필이면 제가 가리고 있다. <laughs>
아, 이 자식이.
트럭이 가렸어.
자, 화물차가 가렸는데, 자, Welcome you.